안녕하세요. 오늘은 포드의 전기차 소식입니다. Ford's November sales paints revealing picture of U S auto industry as E V adoption climbs. 포드의 십일월 어, 판매 현황에 대한 상세 내용은 미국 자동차 시장의 자화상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전기차의 그 채용이 늘어남으로써 기존의 내연기관은 판매량은 어, 정체되거나 줄어들고 이브이가 엄청 늘어나는, 전기차 판매량이 늘어나는 그런 형태를 보여준 것 같습니다. 포드라고 하면은 뭐 전기차의 그런 강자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힘을 실어서 아 머리를 잘 쓴 것이, 포드가 머리를 잘 쓴 게 이게 지엠보다는 포드가 머리를 잘 쓴 게 에프 백오십, 포드에서는 에프 백오십을 밀었고 지엠에서는 그 뭐죠? 허머라 그러나요? 허머를 처음으로 전기차를 뭐 이렇게 좀 내보낸 것 같은데요. 허머 같은 경우는 의미는 있지만 이거 누가 얼마나 많이 타겠습니까? 하지만 포드는 자사의 전기차 엄청 많이 타는 거, 그 픽업 트럭에 아주 그냥 에프 백오십의 전기차 모델을 만들어서 인기 있는 브랜드를 전기차로 대체하려고 했다는 그런 모습, 인상을 받았는데요. 당연히 잘 나가는 거, 전기차를 많이 팔아버리면 자사의 기존 그 내연기관 에프 백오십과 겹치겠지만 그래도 결단을 내리고 어, 에프 백오십 그 라이트닝을 출항 그 고객에게 인도하기 시작한 게 대량으로 그게 잘 먹혔다고 생각이 되네요. 그러다 보니까는 포드 같은 경우에는 십일월 달에 그 전기 내연기관 차량은 판매는 저조했지만 전기차로는 뭐 시장 점유율 이 위를 달리고 있다. 누구 다음에? 테슬라 다음에. 그러니까 시장 안착을 좀 더 잘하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 내용을 보면 in November twenty twenty-two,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이월 결과 포드는 십이월에 십사만 육천삼백육십사 대 차량을 출하를 했는데요. 작년에 비해서 칠 점 팔 퍼센트 낮아진 거라고 합니다. 하지만 year to year로 다 전기차는 백 퍼센트 이상의 어, 신장률을 보였다. 그러니까 내연기관은 줄어들고 전기차는 열심히 더 팔아먹고 있다. 이런 내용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십일월 달에 에프 백오십 라이트닝은 이천 대, 무스탕 마하 이는 삼천오백 대, 이트랜sit 밴은 육백오십사 대.
아이고, 포드에서는 무, 무스탕 마이가 효자네요. 효, 효자. 최근에 무스탕 마이가 십오만 대, 누적 십오만 대 판매했다라고 하니 어, 그래도 잘 나가네요. 에프 백오십도 뭐 꾸준히 나가서 꾸준히 나가고 있는 모습을 보면 안착은 잘하고 있는 모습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포드가 이렇게 중요한 거는 미국 내에서 전기차를 이렇게 잘 팔아먹을 때 그 에프 백오십이든 머스탱 마하이든 그 차량들이 전기차들을 적시에 시장에 내놓았기 때문에 그 차량을 사는 사람들이 다른 내연기관을 몰던 다른 브랜드의 차량을 타던 사람들이 포드의 전기차로 돌아서고 있는 그 데이터를 보면 포드가 시장에서 그 경쟁사들의 시장 점유율을 잡아먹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어쨌든 전기차 시대입니다. 그리고 아이알에이 법안 미국에서의, 그리고 유럽에서는 새로운 내연기관 금지법과 같은 법률적인 뒷받침도, 지금 정책적인 뒷받침, 법률적인 뒷받침, 이게 쉽게 말하자면은 이제는 전기차가 아니면 팔지 못하게끔 하는 정책 그리고 규제가 있기 때문에 넘어갈 수밖에 없는, 전기차로 넘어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전기차로, 전기차로의 전환은 이제 대세인 거고, 그런 과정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질지, 또 미국에서 현대차는 어떻게 그런 전기차로의 변화사, 변화를 적응할지 참 궁금합니다. 감사합니다.